거 앉아. 옳지. 자, 군 이거 봐. 응? 이거 봐. 어딨어? 찾아봐. 찾아봐. 찾아. 찾아봐. 어딨어? 오, 어디?
그 너무 했잖아.
아니, 찾은 거야, 안 찾은 거야? 의사 표현을 정확하게 해. 뭔데? 이거야? 옳지. 한 번 더 하자. 한 번 더. 봐봐, 군이 여기 있다. 어디야? 어디야? 어, 어, 어. <laughs> 어디야? 어디야? 군아? <laughs> 왜 표정 봐? 어, 찾았어? 아, 했어. 어떤 거야? 어떤 거야? 뭔데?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? 아, 아무래도 이 그릇인 것 같아? 이 그릇.
어, 일로 와봐. 하나 하자. 일로 와봐. 앉아. 하나 먹고.
야, 그렇게 하나 먹는 것만 지금 열 번을 했어.
똑같은 거 줄 거야. 똑같은 거 줄 거야. 봐봐. 응, 응. 봐봐. 응, 골라. 골라. 응. 어휴.
아휴, 바보.